안녕하세요. 오늘은 같이 쌍쌍 파티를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 삼 주 동안 성적이죠. 지난주 사 점 오 수가 나왔습니다. 같이 볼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그리고 보너스볼 나왔죠. 그럼 오늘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이렇게 보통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들은 그냥 가만히 자리에 앉아 계시면 됩니다. 이 번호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런데 남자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접근해 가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냥 가시면 안 돼요. 가서 할 말이 없잖아요. 아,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과자를 하나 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과자를 하나 가지고 가셔서 과자 좀 드시겠어요? 이렇게 말을 붙이는 거죠. 아, 그래서 남자분 번호는 이렇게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아, 그럼 여긴 십육, 여기는 삼십이가 되죠. 여기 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십칠, 이십육이 되죠. 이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십이, 삼십이 되죠. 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팔, 삼십이 되죠. 십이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아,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육, 삼십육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시킬게요. 이번에는 삼백이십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들이 나타나고요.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는 거죠. 어, 이 번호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런데 남자분들은 접근해 가셔야 되는 거죠. 여기 과자 챙기시고요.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육, 삼십칠이 되죠. 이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삼십육, 사십사가 되죠. 여기 사십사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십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는 거죠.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이십칠, 삼십구가 되죠. 칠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같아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시킬게요. 어, 이번에는 삼백삼십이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나고요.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여자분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는 거죠. 아, 이 번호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런데 남자분들은 접근해 가셔야 되는 거죠. 과자 챙기시고요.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긴 십육, 이십이 되죠.
십육 번, 이십 번 여기 두 개 나왔어요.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십이, 십구가 되죠. 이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와야 되죠. 그러면 칠, 삼십이가 됩니다. 삼십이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십구 번도 나왔습니다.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 삼십일, 삼십사, 남자분 번호 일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십칠이 되죠. 여기 삼십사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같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다음, 아, 이번에는 아줌마 패턴을 할게요. 여기 다 지우고요. 여기 다 퇴장시킬게요. 이번에는 삼백칠 회기로 갈게요. 아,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아, 그런데 아줌마들은 집에 남편분 계시죠? 아, 그러니까 집에 연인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줌마 번호는 연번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십육, 이십칠, 삼십이, 삼십삼 이렇게 가져올게요. 아, 이게 아줌마 번호입니다. 이십육, 이십칠, 여기는 삼십이, 삼십삼이죠. 여기 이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시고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십팔, 십구 첫 번째, 두 번째 삼십일, 삼십이 번입니다. 여기 삼십이 번 하나 나왔죠? 어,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고요. 어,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삼십일, 삼십이, 두 번째 삼십칠, 삼십팔입니다.
삼십이 번 여기 하나 나왔, 나왔죠? 그리고 여기 삼십팔 번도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이십오, 이십육, 두 번째 삼십사, 삼십오죠. 여기 삼십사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났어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삼십이, 삼십삼이죠. 두 번째 사십일, 사십이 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시킬게요. 이번에는 삼백구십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이십팔, 이십구, 삼십오, 삼십육 번입니다. 첫 번째 이십팔, 이십구, 두 번째 삼십오, 삼십육이죠. 삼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십사, 십오죠. 두 번째 이십일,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삼십, 삼십일, 두 번째 삼십삼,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아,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고요. 번호 가져올게요. 첫 번째 팔 번, 구 번이죠. 두 번째는 삼십삼, 삼십사 번입니다. 여기 삼십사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나셨어요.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어, 다음 아, 이번에는 언니 패턴을 할게요. 여기 지우고요. 여기 다 차양시킬게요.
어, 이번에는 백삼십사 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세 분이 나타났어요. 아, 그런데 아, 이분들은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무서운 언니들인 거죠. 아, 그런데 언니들이라 하더라도 여자분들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 번호 그대로 가져올게요. 아, 그러면 여기 십, 십사, 사십이가 되죠. 아, 여기 있는 번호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여기 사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아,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아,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 번호 그대로니까요. 여기 삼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아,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이십삼 번 하나 나왔죠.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삼십칠, 사십일, 사십사 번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갈게요. 여기 다 퇴장시키고요. 이번에는 백육십팔 회기로 갑니다. 역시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아, 여긴 지울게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 번호 그대로 가져오는 거잖아요. 사십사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십육 번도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삼십이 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이 나타났습니다. 삼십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지난주죠. 아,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이십, 이십칠, 그리고 삼십팔 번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갈게요. 여기 다 퇴장시키고요. 이번에는 이백십사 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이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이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삼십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 나타나고요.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언니들이 나타나고요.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삼십, 이십사, 삼십육 번입니다. 아, 다음, 아, 이제 마지막이죠. 아, 마지막은 좀 쓸쓸한 사람이 나타나요. 여기 다 퇴장시키고요. 아, 이번에는 삼백육십오 회기로 갑니다. 아, 언니들은 이제 다 가고요. 남자 한 분만 쓸쓸하게 남았습니다. 아까 언니들한테 들이댔다가 다 틀렸어요. 과자도 다 뺏기고 남은 건 끝수만 남았습니다. 육 끝수 나왔죠. 다음, 아, 여기도 같습니다. 남자 한 분이 남았습니다. 다 틀리고 끝수만 남았어요. 사 끝수 나왔죠. 다음, 여기도 같습니다. 끝수만 남았어요. 이 끝수 나왔죠. 다음, 지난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끝수만 남았습니다. 육 끝수 나왔어요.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같습니다. 역시 끝수만 남았습니다. 십구죠. 아, 그래요. 아, 이번 주에는 구 끝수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